어떻게 되어 있냐면 이제 그 두 가지를 말씀드릴 거예요.
음. 음.
여기서는 알아야 되는 키워드가 여기 오피에이라는 게 있고요.
음.
오피에이는 우리가 아이에이씨를 할 때, 요 아이에이씨를 할 때, 요, 요, 요게 코드들이, IaC 코드들이에요.
네네.
요거를 할 때, 네네네.
아, 실제 그 IaC 코드인가요? 네.
할 때 보안에 대한 policy를 집어넣을 수 있어요.
음.
자, 하나 설명해 볼게요. 음. 여기 보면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run as user는 영이라고 돼 있고 요건 deny라고 돼 있어요.
음.
지금 보면 노란색으로 표시된 거 보시면 여, 여기서 이제 어, user set to 영은 뭐냐면 영은 root를 의미해요.
네. 네. 음.
그러니까 root로 네가 돌아가는 컨테이너를 만들 거야? 배포를 할 거야 지금? 그거 안 돼.
음. 이건 안 돼.
안 돼. 라고 여기 코드 안에 넣을 수 있는 게 바로 Open Policy Agent예요.
아, 보안 정책을 그러니까 뭔가 IaC 안에 뭔가 집어넣을 수 있는 거군요.
자, 네, 네.
음.
아까 보셨던, 처음에 보셨던 아이에이씨는 인프라를 코드로 관리를 하는 거고요.
네. 네.
얘는 그 Infra as Code 안에서도 보안을 관리하는 게 바로 Open Policy Agent예요.
네. 알겠습니다.
그래서 내가 만약에 어떤 보안 제품을 만든다고 했을 때 이게 지원이 되면 되게 nice한 제품이겠죠.
음, 음. 그러겠네요.
예, 나는 지원 안 해요.
음.
그러면 잘 안 사겠죠, 사람들이.
아, <laughs> 네.
예. 그렇, 그렇고요. 어, 이제 실질적인 예를 하나 볼게요. 그러면 이제 그 Policy as Code랑 그 다음에 이 우리 씨더블유피피에서 제공해 주는 혹은 CW, 씨엔에이피피에서 제공해 주는 아이에이씨는 어, 어떤 곳들은 아이에이씨를 CWPP 넣기도 그런 거 너무 생각하지 마시고요.
네.
CNAPP 안에 포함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
네. 네.
여기서 보면 에이더블유에스 쓰리 bucket이 versioning을 하는 거를 disable 해놨네? 야, 이거 enable 하는 게 낫지 않겠어?
음, 음,
라는 거예요. 이거는. 그리고 뭐 요것도 뭐 에이씨엘이 bucket의 에이씨엘이 뭐 read permission이 everyone한테 돼 있네. 야, 이거 말이 돼? 뭐 이런 식으로 이제 scanning을 해서 여러분들이 쓰고 있는 AWS 혹은 GCP, 애저에 대한 policy들을 코드로 되어 있는 것들을 점검을 하고 예, 보안 설정이 안 되어 있는 것들을 알려주는 거다.
음. 점검을 해주는 거군요.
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아, 알겠습니다.